사람들은 자신의 내면을 인정받고 이해받기를 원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왜 특정 방식으로 행동하는지, 삶의 여러 영역에서 성공하거나 실패하는 이유를 알고 싶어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점성술을 신문을 통해 접하기 때문에 점성술이 운세를 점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점성술은 인간의 정신과 자기인식의 길을 다루기 때문에 항상 훨씬 더 많은 것에 관심을 가져왔습니다. 점성술은 가장 오래된 과학일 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심리학이기도 합니다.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진지한 점성가들은 심리 상담에서 호로스코프를 진단 도구로 사용하기 위한 새롭고 유용하며 신뢰할 수 있는 방법을 개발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 책은 오랜 연구와 실제 적용을 통해 개발된 그러한 방법 중 하나를 소개합니다. 우리 시대에는 기존의 인간 문제에 대한 창의적인 해결책을 추구하기 위해 새로운 직업, 돕는 직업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기존의 접근 방식은 더 이상 만족스럽지 않습니다. 심리학자들은 종종 막다른 골목에 부딪히며 환자들에게 효과적인 도움을 제공하기 위해 인간의 심리를 이해하는 새로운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점점 더 많은 심리학자, 사회복지사, 교육자들이 인간의 상태에 대한 통찰력을 얻기 위해 점성술과 그 지혜의 저장고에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반대로 점점 더 많은 점성가들이 현대 심리학 지식과 전통적인 점성술적 사고를 통합하고자 합니다. 점성술과 심리학의 종합은 관련된 모든 당사자에게 유익합니다. 이 조합은 인간에 대한 완전하고 전체적인 초상화를 제공하며 심리적 문제와 갈등에 대한 해결책을 찾는 데 유용합니다. 수세기에 걸쳐 많은 위대한 사상가들이 점성술에 관여했습니다. 그 중에는 프톨레마이오스, 알베르투스 마그누스, 파라셀수스, 멜랑히톤, 코페르니쿠스, 케플러, 갈릴레이, 셰익스피어, 괴테 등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인간의 운명과 천체의 움직임 사이의 연관성을 인식하고 우주의 법칙을 기본 규칙으로 해석했습니다. 점성술은 시대에 따라 변화했으며 최근 수십 년 동안 르네상스를 경험했습니다. 현대 심리학 지식을 바탕으로 인간에 대한 명확한 개념이 다시 개발되어 내적 에너지장과 관련 외부 행동 과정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이러한 아이디어는 실제로 수세기 전의 것이지만 이제 새로운 용어로 제시됩니다. 전통적인 점성술은 여전히 사건을 관찰하고 그러한 사건에 대한 해석을 기반으로 작동하지만 현대 점성 심리학은 인과관계 문제를 해결합니다. 점성술과 심리학의 결합은 나쁜 것이 좋은 것에 반대되고 세계가 신과 분리되어 있던 과거의 이원론적이고 미리 정해진 흑백 사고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현대에서 우리는 더 이상 점성술에 대해 좋은 aspect나 나쁜 aspect 또는 좋은 호로스코프를 말하지 않으며 우리 심리적 인식은 더 복잡한 정의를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미묘한 차이점과 뉘앙스 따라서 좋은 또는 나쁜 징후의 원인, 이유 및 목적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의 추세는 역동적인 원인을 밝혀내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제 행동만으로 평가받는 것을 거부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내면을 인정받고 이해받기를 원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왜 특정 방식으로 행동하는지, 삶의 여러 영역에서 성공하거나 실패하는 이유를 알고 싶어 합니다.